안녕하십니까. 1인 크리에이터 햄릿슈입니다. 오늘은 학점은행제에서 기사 산업기사 응시요건을 필기 원서 접수기간까지 맞춰야 응시가 가능한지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고요. 지금 산업기사나 기사시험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이런 부분들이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먼저 기사, 산업기사 응시요건부터 간단하게 알려드리고 어떻게 진행을 하셔야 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점은행제 기준으로 기사, 산업기사 응시요건은 기사의 경우에는 관련 전공 106학점 이상 학점 인정 시 응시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관련 전공 학사학위 취득 시 이렇게 해서 두 가지 방법으로 응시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관련 전공 106학점 이상에는 학점 인정 대상 학교를 제외한 18학점 이상이 인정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그냥 3년제 졸업했다라고 해서 106학점만 인정받아서 시험 봐야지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학점 인정 대상 학교라고 하는 거는 이전에 다니셨던 정규 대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정규 대학을 다니셨던 학점만 가지고는 학점은행제에서 학점 인정을 받아서 응시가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이외의 학점을 18학점 이상을 취득을 하셔야 되고요. 취득을 하는 방법은 독학사나 자격증, 시간제나 평가인정학습 과목이라고 해서 독학학위제나 자격증으로도 취득이 가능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시간제랑 평가인정학습 과목은 사이버대학이나 평생교육원에서 교육을 받으셔가지고 18학점을 채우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산업기사 응시 요건의 경우에는 관련 전공으로 41학점 이상 학점 인정을 받았을 경우에 응시가 가능하시고, 그리고 또 다른 방법, 관련 전공 전문학사학위 취득하셨을 때 응시가 가능합니다. 기사 같은 경우에는 학점 인정 대상 학교 제외한 학점이 18학점 이상이 돼야 됐는데 산업기사는 상관없어요. 그래서 2년제를 졸업하셨다든지 이런 분들이 41학점만 딱 인정받아가지고 관련 전공으로 학습자 등록을 해놓으셨다고 하면은 응시가 가능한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학점은행제에서는 기사 산업기사 응시 요건을 충족을 할 수가 있고요. 자격증 응시하는데 굉장히 편한 방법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응시 요건은 언제까지 취득을 해야 응시가 가능할까요? 응시 자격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접수기간 전까지 취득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필기 합격 발표한 다음에 응시 자격 서류를 일반적으로 제출하는 기간이 있습니다. 그때까지만 응시 자격이 되면 되지 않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두 가지 다 아니고요. 일반적인 상식으로 맞지 않고요. 필기 원서 접수 기간이 아닌 필기 시험일 이전까지 학점 인정 및 학위 취득이 필요합니다. 요거는 학점은행제 기준이겠죠, 당연히. 그래서 기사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106학점 이상을 학점 인정을 필기 시험일 이전까지만 받으시면은 응시가 가능하신 거고, 학위 취득도 마찬가지로 필기 시험일 이전까지만 학위가 나오면 응시가 가능한 거죠. 그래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올해 3회 기사산업기사 시험 일정이 7월 20일부터 26일까지는 필기 원서 접수 기간이 있고요. 필기 시험일은 8월 19일에 있습니다. 그러면 언제까지 응시 요건을 충족을 해야 될까요? 말씀드렸듯이 필기 시험일 이전인 8월 18일까지는 학점 인정이 되어 있거나 아니면 학위를 받으셔야 응시가 가능하겠죠. 그래서 요거는 그 이전에 만약에 학점인정신청 기간이 7월 달에 있잖아요. 그때 학점인정 신청을 하시면은 조금 늦게 인정됐을 경우에는 응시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일반적으로 방법은 국가평생교육진흥원에 직접 방문 접수를 하는 기간이 있어요. 그래서 그 방문 접수하는 기간에 찾아가셔서 저 기사 응시할 거다 아니면 산업기사 응시할 거다 라는 것을 밝히시면서 학점 인정을 해달라고 하시면 시험 볼 거니까 조금 더 빨리 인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방문 접수가 일단 원칙이고요. 만약에 이미 인정 신청을 했고 기사나 산업기사를 나는 무조건 봐야 된다 라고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국가평생교육진흥원 콜센터 있죠. 그쪽으로 전화를 하셔가지고 아, 내가 요번에 기사를 응시를 해야 되는데 이미 학점 인정 신청을 다 해버렸고 너무 멀어서 방문 접수를 할 수가 없다. 조금 이거 빨리 인정을 받을 수 있냐라고 문의를 주시면은 답변을 주시겠죠. 그래서 요거는 만약에 학점 인정 신청까지 다 마무리를 온라인으로 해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마이페이지에서 각종 접수 현황에 보시면은 예정일 같은 게 나와 있어요. 몇 월 며칠 예정 뭐 이런 식으로 써 있거든요. 언제 인정될지. 그래서 요거를 참고를 하셔가지고 만약에 그 일정이 그 필기시험일 이전이 아니라 이후로 되어 있다라고 하면은 응시를 못 하겠죠. 그죠? 그래서 만약에 그렇게 되어 있으면은 진흥원을 전화를 하셔가지고 뭐 조금 이렇게 빨리 인정이 가능한지 확인을 해보시거나 아니면 전화하셔가지고 그런 방문 접수로 하면은 가능하냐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진행을 하시는 방법이 있겠죠. 그리고 그 원서 접수할 때 응시 자격 체크하잖아요. 큐넷에서. 그 응시 자격 체크하니까 괜히 불안해가지고 접수 기간 전까지 그럼 응시 자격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응시 자격 안 돼도 일단 접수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7월 20일부터 26일까지 필기 원서 접수 기간이잖아요. 이때 응시 자격이 안 돼요. 만약 그렇다고 해서 접수를 안 하시면 그냥 시험 못 보는 겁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라도 필기 시험이 이전까지 그 요건들을 충족을 할 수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경우에는 접수를 해 놓으셔야 응시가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요거는 너무 그 응시 자격 체크하는 거나 이런 거 무시하시고 응시 자격 안 돼도 접수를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하는 거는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요. 이렇게 손가락 살짝 내리셔가지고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다음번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